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세련된 오버핏 셔츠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하트 버튼과 롱기장으로 스타일리시함을 더하고 편안한 착용감까지. 지금 바로 28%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옷장에 활력을 불어넣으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75% 할인가로 부드러운 착화감의 브라운마켙 통굽 키높이 샌들을 만나보세요. 푹신한 쿠션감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편안함과 키높이 효과를 동시에 누리세요. 지금 바로 13,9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에도 쾌적하게 노블진 바람막이 자켓이 놀라운 할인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가볍고 방수 기능까지 갖춘 이 완벽한 아이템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51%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대니온 몬스터 쉴드 노트북 가방 LT706. 지금 20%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튼튼한 내구성으로 소중한 노트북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23,700원의 멋진 가방을 득템할 기회. 1위입니다. 게스 유니 등판 원형 로고 반팔 티셔츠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세미 오버핏으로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연출 가능하며 등판 원형 로고가 돋보입니다. 49% 할인된 19,800.